어느 시골에서 남편을 하늘처럼 섬기며 사는 아낙네가 있었다. 그런데 그만 강제로 되어 가정법원에 들어섰는데,
남편을 두고 그딴 짓을 했어요? 그것도 딴 사람이 아닌 남편의 친구하고. 한번 말해보세요.
예. 지난번에 점심 먹고 집에 있는데 저의 남편 친구라고 하면서 헐말 있은 게 지금 후딱 숙박집으로 오라고 하자녀요.
외간 남자가 오란다고 갑니까?
하늘 같은 남편의 친구는 하늘과 마찬가지잖여요.
그럼 갔으면 얘기만 듣고 올 일이지. 왜 그 짓을 했어요?
지도 그러려고 했지요. 근데 하늘의 친구인 그분이 지를 보더니 아주머니 참 아름다워요 하면서 지 손을 잡았시요. 그러면서 한번 달라고 하대요.
아주머니, 달란다고 아무나 막 줍니까?
그럼 어째 안 주남요. 남편의 친구니께 역시 하늘 아닌감요. 그라고 없는 것 달라는 것도 아니고 또 어디 있는지 뻔히 알고 달라는데 어찌 안 주남요. 사람이 그라는 게 아니어요 이웃지간에. 그래서 딱 한 번 조시요.
아주머니, 남편 왜 사람과 그런 짓 하는 게 잘못이라는 겁니다. 집유 삼 년에 벌금 오백만 선고합니다.
아주머니 한참 눈을 껌뻑껌뻑하고 있더니 한마디 하는 말.
선상님, 근데 내 거시기를 언제부터 나라에서 관리했나묘?